안녕하세요. 계절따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봄 향기와 꽃향기가 가득한 더그린 가든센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더그린 가든센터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에 위치해 있는데요. 테마동물원 주주 바로 옆쪽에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이 더그린 가든센터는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방문하기 시작했던 곳인데요. 이 더그린 가든센터를 제가 본 거는 한 거의 20년 정도 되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는 않는데 테마동물원을 놀러 가거나 아니면 버스를 타고 다닐 때 늘상 봐왔던 곳이거든요. 그런데 그 옛날에는 제가 꽃에 관심이 <laughs> 없었어서 그다지 신경을 쓰지 않았었던 곳이기도 해요. 그런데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지금 이곳을 애용하고 있는데요. 물론 꽃을 사러 가기도 하지만 이곳이 워낙 볼거리가 많아서 눈요기를 하러 종종 가기도 합니다. 더그린 가든센터에는 그 화초들이 오래 묵어서 자연스럽게 수형이 늘어지고 그 굵어진 식물들이 정말 눈길을 뗄 수 없을 만큼, 모두 품어오고 싶을 만큼, 아니면 적어도 따라해보고 싶은 그런 놀라운 작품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 이번에 제가 제 바이솔 제자와 함께 이곳을 다녀왔는데요. 둘이 정말 연신 감탄하기 바빴다니까요. 둘이 처음 간 것도 <laughs> 아닌데 말이죠. 이곳 더그린 가든센터는 목마가렛 천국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다양한 목마가렛들이 많이 있는데요. 걸음을 옮길 때마다 얘네들이 <laughs> 정말 감탄을 하게 탄성을 지르게 할 정도로 너무너무 풍성하고 정말 너무너무 예쁜 거 있죠. 이 색감 좀 <laughs> 보세요. 얘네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기를 봐도 예쁘고 저기를 봐도 예쁘고, 이래서 정말 봄은 설레는 계절, 소녀들의 계절이라고 해야 될까요? 물론 저는 소녀일 리 없습니다. <laughs> 이 더그린 가든 센터는 단순히 화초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만큼 식물을 처음 키우시거나 아니면 한창 배우고 싶으신 분들이 방문해 보시면 너무 좋으실 거예요. 이것저것 보고 배울 게 참 많거든요. 여기 하우스 규모가 그리 크다고 할 수는 없는데요. 그래도 휘리릭 둘러보시지 말고 천천히 구석구석 잘 살펴보시면서 저처럼 황홀하고 달달한 시간 가져보시면 너무 좋을 듯 합니다. 이곳에는 고사리과 식물들도 아주 다양하고 많이 있는데요. 저도 한 녀석 데려오고 싶을 만큼 제 마음에 쏙 드는 아이가 있긴 했는데 이 고사리과 식물들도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크면 제가 감당이 안 돼서 마음은 정말 품어오고 싶은 아이들 천지였지만 한편으로는 이러다가 <laughs> 정말 식물들에 깔려 죽겠다 싶어서 정말 마음을 다잡느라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저는 계절따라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